자, 메뉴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거 그렇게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딴따라따라 그 시간이 필요해요. 이거 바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편집할 때 골머리를 썩습니다. 그 딴따라따라 이 자막 나올 때 중요한 멘트 쳐버리면 시선이 다 분산돼요.
오케이. 아, 저희 오늘은 햄버거를 시켰습니다.
네. 네. 아, 오늘 햄버거가 사실 이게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시켰는데 살짝 당황했어요.
네. 왜요? 너무 작아서?
너무 작아. 아니, 내가 맘스터치를 많이 먹진 않지만 좀 크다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네. 그치. 크고 저렴한.
치킨 패티가 이만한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엄마의 손길처럼 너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렴, 배불리 먹으렴 이걸로 시작한 거 아닌가?
그치. 그런 이미지가 있지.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작다.
지금 보면은 이게 골드 맥앤치즈 치킨버거거든요. 요거는 비프버거. 자고로 맘스터치에서 비프버거는 비주류입니다.
근데 비주류라고 하기에는 이게 500원이 더 비싸요.
예전에 비프버거 뭐 비슷한 거 나왔거든요.
네.
맘스터치는 치킨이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쿠팡이츠로 시키려고 하는데 비프버거를 안 파는 거예요.
없는 거야, 얘.
그래서 뭐냐 이게 나왔다가 반응 안 나나.
바른 말,
솔직히 나왔다가
아니, 뭐, 솔직히 뭐, 아니잖아.
바른 말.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비프버거 안 좋은 그게 있어가지고 야 이거 나왔다가 벌써 처리가 됐나. 근데 홈페이지에는 비프버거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답답해서 전화를 했죠. 사장님이요, 왜 비프버거 안 파는겨? 하니까 이제 취급을 안 하는 곳이 많은데 그 이유가 <laughs> 비프 조리가 안 되는 곳이 많대.
그러니까. 왜 안 되지? 비프 조리가?
그러니까 맘스터치는 치킨 몰빵인 거야. 이거는 맘스터치 관계자분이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내 생각에는 맘스터치도 비프버거 라인을 일단 계속 추가를 내는데 반신반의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소심하게 내시나?
그래서 이제 그 가맹점주한테 강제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거 냈는데 만약에 안 되잖아요?
아, 그럴 수 있지.
내가 봤을 때 비프 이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용산 비프점을 소개를 해줬잖아. 그래서 아, 여기 맘스터치 랩이네. 아, 저희가 막 찾다가 용산에 하나 있어서 시켰는데 여기가 맘스터치 랩이었어.
아,
연구소처럼 하는.
거기 쿠팡에서는 이름에 비프라고 적혀 있었어. 매장명에 비프라고 적혀 있어.
그래가지고 뭐 여기 유명한 거 뭐 있어? 예를 들어.
여기요?
아니, 그냥 맘스터치 유명한 버거 뭐 있어?
아, 싸이버거.
싸이버거 말고.
더블 싸이버거?
아, 인크레더블 비프 버거가 있어.
Incredible, unbelievable. 아, 그래?
있어. 그러니까 비프 버거가 생각보다 엄청 종류가 많은데 근데 숨겨놓으신 거예요.
오.
뭐 사정이 있겠죠? 네.
아니, 이거 아까 막 그 농담이고, 조리시설이 치킨 튀김기에서 굽는 건 또 다른가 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엄마의 손길이 가득한 맘스터치입니다.
같이한끼입니다. 자, 가시죠. 시간 잴까요? 시작!
맥앤치즈 beef, 맥앤치즈 치킨이잖아요?
딱 봐요. 두툼하죠? 근데 얇죠?
이건 얇아, 너무 얇아.
그니까, 맥앤치즈 개 맛있겠다.
막 맥앤치즈 흐른다.
지금 맥앤치즈 개, 개 좋아해요.
원래 맥앤치즈 좋아해요?
저 오늘 좀 배고파요.
이거 왜 근데 맥앤치즈야?
그러니까 일단 그 맥이랑 치즈가 있죠.
마카로니야? 맥이?
아, 그런갑다.
아.
오, 똑똑하다. 잘라보세요.
그냥 반반씩 먹읍시다.
<laughs> 오케이.
이게 다른 종류니까.
그리고 사이즈도 많기 때문에 욕심내지 마시고, 물론 넌 욕심은 없겠지만.
아니야, 나도 지금 배고파요.
그래요?
매우 배고픈 상태입니다.
지금 한 3시 반이거든요? 굉장히 hungry합니다. 지금 still hungry입니다.
그래서 버거 하나 먹기 좀 그러니까 사이드로 다양하게 시켰는데 요거 드세요.
맥앤치즈, 맥앤치즈. 와, 쩐다.
와우.
먹자, 먹자.
그러시죠? 살짝 먹었는데 맛있다. 드셔보세요.
살짝이요? 그냥 다 먹어도 돼요?
제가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더라. 드셔보세요. 양념이 좀 특이해요.
좀 꾸덕하네?
맥앤치즈 꾸덕하죠?
먹어봅시다.
잡숴봐, 잡숴봐. 맥앤치즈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촌놈인 줄 알았는데. 씨. 아니 약간 빨간 소스가 있어가지고 그냥 맥앤치즈만 먹으면 좀 느끼할 수도 있는데
안에 소스가 되게 많이 들어있다. 저는 맥도날드 파기 때문에 맥도날드는 소스 많이 안 넣어주거든. 이건 막 흐를 정도로 막 있다.
맛있다.
맛있네?
그러니까 고기질이 많이 올랐다.
아, 여기가 원래 고기질이 좀 안 좋았어?
과거라서 제가 더 안 좋게 기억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제가 딱 먹어보고 약간 시장버거 패티 같은 느낌. 물론 그거보다 맛있지만 극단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근데 약간 수제버거까지는 아닌데 버거킹 입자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그러네. 그 입자가 보이네. 고기 입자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개맛있는데 양이 진짜 얼마 안 돼.
아, 양이 너무 적다. 아, 맨 처음에 mac and cheese라 그래서 범이 말한 대로 이 노란 mac and cheese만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너무
그럼 아, 이것도 뭐 그 쿼터 파운더 치즈처럼 좀 느끼하겠다 그 생각을 했는데 빨간 소스가 잡네.
소스가 많으니까 되게 부드럽죠. 아, 너무 맛있는데?
지금 그렇게 조져버려도 되는 거야?
그 생각을 했는데도 참을 수가 없었어요. 왜?
아, 근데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그래, 맛있죠?
아, 너무 맛있고요. 제가 맘스터치 사이드 메뉴 고르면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음료가 콜라 사이다밖에 없더라.
맞아.
나는 햄버거 스무디 찍어 먹을 생각하고 있어.
근데 매장 가면 있대요.
아, 그래?
매장 가면 여기 에이드가 그렇게 맛있대.
아, 에이드 말고 스무디.
밀크쉐이크 같은 거?
응. 아, 스무디 아니면 밀크쉐이크.
그건 없었어. 몰라.
그 쉑쉑버거 가서 밀크쉐이크 찍어 먹어봤어요? 진짜 존나 맛있습니다.
소신발언 해도 돼요?
안 돼, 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집에서 쉐이크를 만들어 놨거든요.
어? 진짜로?
사이다 먹을 거죠?
네. 단백질 쉐이크?
아니요! 제가 밀크쉐이크 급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잠깐만. 설마. 나 지금 말은 하지 않을게요.
뭐야? 이건 이거 알아서 따라 드시고요. 제 거
말은 하지 않을게요. 내가 지금 느낌 온 게 있거든?
아니. 어? 이상한데? 아, 왜요? 쉐이크! 오리엔탈 쉐이크.
뭐야, 얼었어?
아, 쉐이크니까 얼려 먹어야죠. 쉐이크.
아, 소개 좀 해주세요. 쉐이크 어떻게 만드셨는지.
이거요? 이거 콩국. <laughs> 좀 잘라보세요.
뭔가 콩국?
콩국 쉐이크.
콩국. 일단 비프 어땠어요?
비프 생각보다 고기가 난 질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래버렸습니다.
10점 만점에 몇 점?
7.5점?
뭐야? <laughs> 그런 거 치고 좀 짜네?
맘스터치답지 않게 양을 너무 아꼈어. 엄마잖아요, 맘스터치가. 원래 엄마는 항상 많이 준단 말이야. 약간 stepmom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니면 mom-in-law 느낌.
너무 좀 적긴 적다. 이것도 사실 큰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쉐이크 찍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냥 한번 먹어.
얘는 mac and cheese 치킨입니다. 맛있다.
솔직히 mac and cheese보다 이 빨간 소스가 진짜 맛있네?
버거킹에 그 디아블로 소스 있어요. 그 느낌이 좀 나네요. 아, 쉐이크 못 찍어 먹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리엔탈 느낌으로다가. 사실 이거 콩국이 좀 많아야 되는데 아씨.
망할 것 같은데. 거짓말 하지 마. 전혀 꾸덕하지 않아, 콩국이 지금.
사실은 콩국이 좀 비싸요.
맞아, 콩국 비싸.
와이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양을 좀 늘린다고 콩국이랑 아몬드 브리즈 반반 섞어서 얼리면 될 줄 알았어요.
물 탔어?
아끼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 치킨 맛있다, 이거.
엄마 생각나네요. 맘스터치.
엄마인데 미국 엄마. 근데 생각보다 맥앤치즈 맛이 많이 나진 않는다. 강하진 않아.
맥앤치즈 소스 줬으면 좋겠다. 팍 찍어 먹.
어? 이게 약간 그거네. 이게 이 소스 아님?
찍어보자.
비슷하네. 이게. 벌써 다 먹었어? 와, 그럼 난 남겨놓고 먹어야지.
먹어야지.
이게 매콤 치즈 마요 소스인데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
아, 개맛있다. 아!
아, 이 소스 진짜 맛있다.
배고파서 그런가? 돼지 꿀꿀이? 경범 한번 해보세요.
경범.
꿀꿀. 돼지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좀 햄버거 없으니까 좀 자유롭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저 토마토 하나만 먹게요.
예. 아까 니가 다 가져왔더니 내 건데. 드세요, 정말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
토마토 정량이 좋다 그래서요.
저 오늘 또 맘스터치 먹으면서, 맘스터치가 맘스 아닙니까, 엄마?
네.
우리 나이가 이제 30 중반이에요. 우리가 이제 어느새 예비 부모가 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느새 오늘의 주제, 부모가 되는 법. <laughs> 어떤 부모가 되고 싶다?
어떤 부모가 되고 싶어요?
사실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좀 아직도 난 너무 먼 얘기야.
먼 나라, 이웃 나라.
그러니까 나라도 아니야. 먼 우주야.
그 생각이 아예 없는 거네요?
막연한 거지.
주변 친구 중에 그 애기 낳은 친구 있어요?
있죠, 있죠.
그러면 이제 내가 부모가 된다는 생각을 해보지 않아?
아, 걔는 너무 좋은 아빠야.
그래?
아니, 너무 잘해.
돈이 많아?
열심히 살아. 열심히 살고 애가 모르지, 그거야 나야.
돈도 많아?
근데 애기가 항상 웃고 있고 주말은 항상 애기랑 놀면서, 그래서 생일에 축구하는 걸 너무 좋아해.
애기랑?
아니, 허락받는 거지. 축구 나가는 걸.
아, 생일은 자기만을 위해서.
축구 모임 나가는 걸. 응.
근데 개맛있죠?
아, 이거 뭐야?
개맛있다.
야, 이거 개맛있다.
짱 맛있어. 맘스터치 치킨 잘해.
아니, 나는 아까 보고, 아유, 그냥 뭐 미니스톱 넓적 딱딱이랑 비슷하네. 완전 다른데?
여튼 축구를 1년에 한 번 해요, 그 친구는.
몇 번 못하죠?
근데 그렇게 못하면 우리 나이 때에 뛸 때마다 한 4개월, 6개월 하면 뛸 거 아니야? 그럼 다치지 않아?
아, 걔는 군인이에요, 군인. 그래서
군인이면 일과 시간에 축구하겠네.
병사들이랑? 하나?
아니.
나 몰라.
의경을 안 해?
의경? 의경 가끔 반장님이 같이 하셨는데 겁나 싫었지.
응.
제발 좀 빠졌으면 좋겠지.
<laughs> 근데 군인이면, 아빠가 군인이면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잖아. 부모님이 군인인 집안에는 뭔가 좀 약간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치, 그치.
요즘도 그런가?
아, 그거는 그냥 사바사지. 그 당시에도 우리가 다 들었던 군인 아빠들, 친구 군인 아빠들 다 뭔가 좀 장군들 막 이러면은 진짜 빡세지만.
응. 왜냐면 자식을 가지려면 군인이 뭐 부사관이 됐든 장교가 됐든.
근데 이 친구는 그렇게 막 가부장적이지 않아.
애기가 몇 살인데?
4살인가? 5살인가?
가부장 찍을 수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직은 그런데 걘 커도 가부장적이 될 수가 없어.
응.
애기가 커도.
아들이야?
딸 미쳐 미쳐.
딸은 미치지.
이거 줘?
아니, 내 사람으로 그냥 나약하게 일단 칼을 들고 치킨을 먹어요.
아, 소스 찍어 먹고 싶어.
칼 들고 치킨 먹는 사람 처음 본다.
소스 찍어 먹고 싶어서.
그 애기가 아빠를 엄청 따라, 진짜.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아, 쟤는 정말 애기를 잘 키우고 있구나 이런 생각하지. 어떤 아빠가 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좋은 아빠가 당연히 되고 싶지만 제가 요즘에 일단은 제가 운동을 계속 하잖아요.
네.
하면서 하는 생각이 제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체격이 없는 편은 아니니까 저희 자식들은 피지컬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아들한테 내가 좀 이른 나이에 피지컬을 따로잡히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무조건 아들보다는 내가 벤치프레스, 스쿼트, 데드리프트 더 많이 치고.
아니, 태어나지도 않은 애기한테 벌써 경쟁심을 느껴? 어? 위기감을 느끼는 거야?
저는 요즘에 그래서 좀 약간 좀 이상한 걸 많이 봐서 그런가 보다. 요새 맨날 유튜브에 그 말 안 듣는 애기들밖에 안 나오잖아.
아, 금쪽이들?
그런 거 나오잖아. 그런 거 보면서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다. 왜냐면 애기가 어떻게 될지는 사실 나도 모르는 거잖아.
그럼 모르지.
그럼 좋은 교육 받는다고 다 좋은 놈이 되는 건 아니에요.
너무 무서워, 그런 거 생각해보면.
그 애가 나중에 딱 막 대들어. 진짜 진짜 싹퉁머리 이렇게 대들어. 그때 내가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 금쪽이에 나온 진짜 심한 애들처럼 우리 애기가 그렇게 돼. 물론 이제 그건 부모의 어떤 영향이 크겠죠, 아이들한테는.
그렇죠. 그럼 당신이 부모의 영향만이라고 할 수 있나? 그냥 모든 걸 부모의 탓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그럼 성악설이야?
아니요, 랜덤설. 스타크래프트처럼. 진짜로.
진짜? 진짜 랜덤설이라고 봐?
난 랜덤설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케바케 사바사라는 말이 있었으면 공자 맹자도 <laughs> 사람은 사바사다. 사바사설이네요?
그러니까.
나는 성선설이라고 믿거든요?
어떻게 합니까?
아, 그냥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어찌됐건 애기라는 건 정말 순수한 영혼이잖아. 무와 같은. 근데 걔가 뭔가를 좀 안 좋은 걸 발현한다? 아, 무조건 사회의 탓이라고 봅니다. 그 사회에 이제 부모의 탓도 있는 거고.
아. 그럼 사회랑 격리를 못 시키잖아. 애가 막 졸라 타락해. 척키처럼. 타락해.
터키처럼 타락하게 된 이유가 있겠지.
그러니까. 그럼 어쨌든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찾아야지.
그 찾기에는 애가 너무 타락했어.
근데 애가 만약에 도시의 어떤 경쟁 구도 때문에 얘가 타락했다? 다 때려쳐. 내려갑니다.
어디로 가요?
저기 어디 깡 시골로 내려갑니다.
아.
너의 친구는 앞으로 노루밖에 없다. 너의 친구는 앞으로 고라니야. 너 사회 그 인간과 경쟁하지 마.
애가 근데 너무 타락해서 아빠한테 아빠 장난쳐?
바른 말.
이러면서 그래서 뭐해? 이러면서 막.
야, 카드 가져와. 바로 잘라버려야지, 이 새끼.
그러면 아들이 나왔어. 아마 다 딸이든.
응.
근데 아빠 카드를 훔쳐가지고 한 달 생활비의 한 3배를 그냥 막 백화점 가서 긁어버려.
응.
물론 철이 없어서 그런 거긴 해.
한 달 생활비의 3배?
뭐.
9만 원이요?
<laughs> 애가 착하네. 그 집애는 착하다. <laughs>
근데 이런 경우가 만약에가 아니야, 요즘은. 뉴스 보면 엄청 많아, 그런 거.
맞아. 요즘은 카드하고 하니까.
그러면 어쩔 거야?
개패입니다. 저는.
요즘 되나? 부모가 패는 거?
안 되죠. 물론 그게 폭력은 안 되죠.
개 팬다며.
감옥을 생각하고 패야죠. 그러니까 말로 하면 나 처음부터 팬다는 게 아니고요. 아, 패면 안 되지만 패면 안 되게 잘 해야죠. 근데 이제 왜 그 생각을 했냐면 아직 그 자아가 안 잡혀 있잖아.
응.
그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른다라고 생각해.
근데
그래서 막 진짜 얘가 이 돌발 행동으로 누구한테 엄청 큰 피해를 입히기 직전이야.
아, 그럼 제재해야지.
그때는 좀 개패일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피지컬을 자식보단 가질 것이다.
제재해야지.
아빠가 압도적인 피지컬 있으면 안 개겨. 절대 못 개겨.
맞아. 형 있는 남자 친구들 있어요? 집에 무서운 형이 있는.
있지, 있지, 있지. 걔네는 어긋나지 않아.
걔는 어긋날 수가 없어요. 걔네는 그냥 금쪽이 그거 보면서 진짜 그 좀 어렵다 싶은 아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바로 빠따 맞거나.
난 그 부모님들 정말 힘들 거야.
아, 진짜.
부모도 처음이잖아.
난 금쪽이 보고 막 울어. 너무 마음 아파.
그래? 그 정도야?
그러니까 아이한테는 감정이입이 전혀 안 되지, 사실.
그치, 너무 그 차이 많이. 근데 부모한테 되지. 우리 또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몇 년 더 있으면 저 위치 간단 말이야.
저렇게 하는 부모의 심정은 어떠겠어?
그럼 부모의 잘잘못 따져서 부모가 뭐 잘못하려고 잘못했겠어?
그러니까 그럼 부모 처음인데 거기서 막 어떡해 막 이러고 보고 있다가 그 이제 AI 스피커에서 인터뷰하잖아, 애기랑.
몰라서, 무지해서.
금쪽아 하면 그때부터 울어. <laughs> 금쪽아 듣는 순간 아, 그거 너무 슬퍼. 몰랐던 이야기. 난 그거 연출 진짜 잘했다고 봐.
아, 죄송합니다. 전 그건 못 봤어요. 저는 어디까지 갔냐면 유튜브로만 봤거든요?
아, 진짜?
유튜브가 나쁜 놈이네. 유튜브에는 항상 자극적인 것까지만 나와요. 그게 클리닉이 안 나와.
그러니까 솔루션 하는 과정에서 아이의 얘기를 들어야 되잖아. 근데 어른이 얘기하면 얘기를 안 하잖아. 그래서 그 캐릭터 AI 스피커로 그 아이 목소리를 아이가 물어보는.
이입을 해서, 나는 내 어릴 때는 그냥 그런 거에 대해 의심이 많아가지고, 묻잖아요? 약간, 지랄하네, 쇼하네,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애들도 그런 애들 있을걸?
사탄 들렸어?
그 있잖아, 뭐 미신 같은, 어릴 때 미신 같은 거 믿었어?
응? 아, 미신이 믿었지.
너 하면서 지랄하네. 분신사바 했죠, 분신사바.
분사도 안 했어.
왜 무서워서 안 했어?
진짜 올까봐.
지랄하네 이러면서 나 했거든요, 우리 친구들.
그거 다 뻥이지.
뻥이겠죠, 뭐.
누군가 장난치는 거잖아. 그 원리는.
누군가 장난이 아니라 이게 둘이 자꾸 이렇게 하니까 어느 사람이 이제 100% 힘을 빼고 있을 수는 없대.
아,
서로 그 순간에 누구 힘이 더 강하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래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감자빵 하나 드세요. 이건 먹어야 돼요.
이거 편집 누가 하지?
이거 넣어가요.
이거 씨, 부모 얘기하다 분신사바까지 이거 어떻게 연결하지? <laughs> 자, 이거 뭐죠? 이름이 뭐죠?
이거 감자빵인가? 이거 찐 감자 찰빵인데 요새 뭐 어딜 가든 감자빵이 많아가지고. 맛있다. 어? 맛있다.
이 밖에는 그거네. 찹쌀 도너츠 그 느낌이네.
야, 약간.
나 이거 설명을 봤는데 이 안에 있는 게 진짜 감자네. 감자 무스.
하긴 뭐 감자 얼마나 그걸로 뻥치겠습니까? 고구마랑 감자. 뭐야?
이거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말랑말랑해.
엄청 쫄깃쫄깃해요. 그러면은 또 자식에 관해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김민재 선수 이번에 엄청 잘해서 이적하게 된 거 아시죠?
어디로 결정났어?
지금 뮌헨 유력한데 이거 영상 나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미네?
자식이 예체능에서 졸라 잘해. 근데 김종훈 그냥 대한민국 평균 월급이야.
아, 이거 진짜 슬픈 얘기야.
어떡하나?
진짜.
울어? <laughs>
예전에 우리 한번 이 얘기 했던 거 기억나? 얼마를 가지면 부자냐? 얼마를 갖고 싶냐? 근데 내가 그랬잖아. 그 자식이 하고 싶은 거 다 해줄 수 있을 만큼. 근데 그거 왜 그렇게 얘기했냐면 너무 차이가 큰 거야. 음악하는 애들, 체육하는 애들, 그냥 공부하는 애들 다 다르다 보니까. 체육은 오히려 양반이야. 나 클래식 하고 싶다.
아, 그래.
악기 하나 1억이야. 어떻게 하냐고. 재능이 없으면 또 몰라. 만약에. 야, 막 교수가 찾아와.
진짜 고민은 그거다. 재능이 전혀 없으면 문제 안 돼. 부모가 모른 척 하면 돼. 또는 재능이 졸라 있으면 힘들지만 그래도 빚 받아서 메시급이 되겠다 이 생각하면. 근데 애매해.
애매해.
한 2등이야. 학교에서 2등이야.
아, 그럼 그 친구의 의지가 중요하겠지.
근데 미성년자 때는 의지가 자주 바뀌잖아. 꿈도 바뀌고. 실컷 막 몇 억 대출 받아가지고 다 해놨는데 대학교 가가지고 갑자기?
근데 그런 경우 엄청 많잖아.
그치.
근데 그렇다고 안 하면 나중에 내 환갑잔치 와가지고 아빠 때문에 내 인생 다 망쳤어! 할 말이 없잖아.
그럼 오지 말라고 해야지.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들아!
어쩔 수 없이 자식이 하고 싶은 건 하게 해줄 수밖에 없지 않을까?
난 그거 고민해봤거든요? 안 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자식을 위해서 나는 꿈에 투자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야.
왜 안 돼? 갑자기 축구를 해. 근데 유소년 국가대표로 선발해야 됩니다. 근데 어찌됐건 뭐 숙소비, 합숙비 뭐 이런 게 있어. 월에 한 1,500씩 들어. 근데 지금 150 벌어. 어떻게 할 거야? 유소년 국가대표야. 대한민국 국가대표.
못하지 뭐.
와, 진짜?
너 못 보잖아.
와.
그래, 그 방법을 찾겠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돈을 때려박아서 시키는 것보다는 그 유소년 국가대표면은 나라에서 정부 지원이나 뭐 프로 이런 게 붙을 수 있을 겁니다.
와. 와. 아니면 바이에른 뮌헨 유소년 리그야.
더 보내야죠.
근데 돈은 못 준대. 그 정도 전액장학생까지는 아니야.
그럼 못 가는 거죠.
와, 뮌헨인데?
못 가는 거야, 그래도.
와.
이건 좀 차갑게 들릴 수 있겠지만, 미래의 내 자식에게 미안하지만, 전 자식을 위해서 제 인생, 제 와이프의 인생을 올인하고 싶지 않습니다.
안 낳는 게 낫지 않을까? 응? 싸울 것 같은데?
기본적인 건 해주지, 부모로서.
닭다리 하나 있는데 하나 쳐먹으면 혼낼 것 같은데?
룰을 정해야죠.
<laughs>
너 지난주에 뭐 먹었어? 닭다리 먹었어? 그럼 너 오늘 날개 먹어. 나 먹는다. 그러니까 그건 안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못 해주는 거예요, 사실.
그래, 못 해주는 거지.
그거 내가 150 받는데 그 1,500만 원씩 대출도 안 해줘요, 은행 가서.
근데 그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
그럴 때 이제 맘스터치 먹으면서 푸는 거죠.
이게 엄마의 마음이다. 치즈볼 먹자.
근데 닭강정 하나도 안 먹는다?
나 먹었어.
어?
치즈볼을 이것 주고 먹는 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전 디아블로.
양념치킨인데?
말하면 몰라. 크치볼, 크림치즈볼이네.
그러니까 크림치즈네?
저는 모짜렐라 좋아합니다. 모짜렐라!
완전 치즈볼이 유명하더라고. 맛있기로.
치즈볼은 다 유명한 것 같아.
BHC인가 유명한 게?
그거 유명한데 난 처음에 거기가 원탑인 줄 알았어. 치즈볼 맛없다는 사람은 없어. 있어? 그러니까 맛없는 치즈볼은 없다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먹어보고 맛있으면 이게 그냥 원래
다 맛있어. 근데 이 치즈볼은 좀 달라. 이것도 약간 찹쌀 도넛 같이. 여긴 다 찹쌀 도넛 같다 느낌이?
좀 달라. 여기 맛있어. 그럼 자식이 맨날 치킨 시켜달라. 조건이 있어. 아버지, 저 시험 1등 하겠습니다.
조건이 뭐야? 아, 그럼 치킨 시켜줄 수 있지.
근데 맨날 먹어. 맨날 치킨 먹어. 365일. 근데 맨날 1등이야. 모든 시험에서. 아, 공부 개 잘해.
와, 그럼 그 친구의 원동력은 치킨이구나.
근데 막 혈관에 이제 콜레스테롤 쌓이기 시작할 것 같아. 내가 딱 봐도.
아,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오케이. 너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건강검진.
대신 등수는 한 등수 떨궈도 내가 인정해줄게. 아, 이건 안 되지.
자식 낳잖아요? 집에 식당 하려고 같이.
식당을 한다고?
식당.
몇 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식습관을 들여야 돼. 그때 맛없는 음식도 맛있게 먹게끔 만들어 놓는 거야.
야채?
야채 안 가릴 거 아니야.
<laughs> 애들 밥 먹이는 건 전쟁이더라고. 조카 있어봐서 알 거 아니야.
저 조카 진짜 귀여워하거든요? 근데 진짜 7시간 정도? 6시간 정도 같이 있었어. 단 한순간도 앉거나 눕지 않아. 말을 쉬지 않아. 저러다가 낮잠 자겠지. 절대 안 자.
되게 활동적이네?
쉬지 않는다니까?
애들이 밥을 안 먹잖아. 그래서 범이 말한 게 되게 힘들 수 있는 게 이렇게 차려놨어. 이거만 먹어. 근데 이거 안 먹으면 아예 안 먹어. 그럼 어떻게 이거라도 먹게 해야지.
그치.
근데 이게 치킨이야.
그럼 나는 치킨을 같이 있을 때 안 먹고 나 혼자 먹어야겠다. 그러면 이제 애가 모를 거 아니야. 이거 감튀 개맛있어. 먹어봤어?
먹어봤는데 눅눅한 감튀 말고 우리 어제 뭐 먹었지?
아, 이거 수제비 감튀 개맛있어.
그런 바삭바삭한 감튀.
이건 이거 배달돼서 그런 것 같아.
오래돼서 그런가?
이거 개맛있어요. 체다치즈 이거 사서 먹어. 진짜. 그래서 자식 놓잖아요? 한 16살 전까지 이거 맛보여주면 안 돼. 진짜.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에게 뭘 준 거지?
어? 이건 갱식이 먹어, 갱식. 엄마 아빠 화이팅!